일단 중심인데 지주들이 아닌 계양은 그래요. 그 조직이 전부 실영농이고 소상공인이에요. 지장물이에요. 그런 사람들이야 보상을 얘기할 수밖에 없죠. 그렇잖아요. 땅이 있고 그 다음 지상물이 있고 뭐 소상공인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보상을 해달라고 일, 이 차 공청회에서 지속적으로 보상 얘기해요.
하나가 몇 시간씩 하는 거야.
더군다나 좌장이 전략영향평가에 관한 이야기만 하자라고 해도 보상 얘기해요. 근데 그런 거를 엘에이치가 딱 잡아가지고 분열 조장하고 갈등 만들고 그걸 또 국토부는 보도자료라고 하고 이거는 가슴 아픈 거라는 거예요.
한 시간 이십 분. 아까 그 두 시간 하면 그 본래가 어.
예? 그런 거는 하지 않고 좀 앞으로 할 때는요, 이렇게 어떤 어떤 거 주문사항은 많지만 분명히 페이퍼라도 하잖아요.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진전되고 미래지향적이고 토의에서 아까 소통 말씀하셨어요. 소통된 그 결과물에 관해서 국토부가 좀 합리적이고 정말 생산적이고 상생적인 입장에서 답을 내줘서 진척되는 게 있어야지. 아까 김철 위원장님 여기 와서 맨날 뱅뱅 도는 얘기나 하고 시간 버리고 돈 버리고 피곤하거든요. 앞으로는 좀 그 저희들이 피 끓는 얘기로 하면 들으셔가지고 좀 진전되고 좀 확, 확실한 얘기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오늘 간담회 마치겠습니다.